초저녁 콜이 올라오기 시작하네. 음. 어, 안녕하세요, 제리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 어제는 콜이 없는 비오는 날이었죠. 다들 좀 힘들어 하셨는데, 그렇기에 오늘은 어, 전군 출동, 모든 많은 기사님들이 출근하시리라 보고 있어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게요. 갑니다. 미리 예고편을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 프로그램 편집력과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담아서 영상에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피해자가 일단은 여러 명입니다. 여러 명이고, 그리고 현재까지도 계속 많은 핑계와 사기를 치고 다닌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해서 제가 특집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제작은 내일부터 들어갈 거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편집을 해서 최대한 많은 내용을 담아서 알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살아가면서 아, 이렇게 나도 당하면 안 되겠다, 그것도 보시고요. 그리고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세상에는 하는 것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출동합니다. 출발. 하양역까지 착한 가격 쳐봤거든요. 이만 사천 원 요금이 나오네요. 얼마나 후려친 거야. 아이고야, 참네. 프로 단독 배정권 카운트다운 그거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몇 초 안 남겨서 요거 잡았어요. 이동합니다. 자, 즐거운 마음으로 가봅니다. 손님 기다려주세요. 갑니다. 랄랄랄라라. 십육 분이면 가요. 여기 유료도로로 호로록 가면 됩니다. 가볼게요. 봉무동에 후다다다다닥 도착했습니다. <laughs> 다음 두 번째 콜 받으러 이동합니다. 봉무동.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뭐 얼만큼 연계를 잘해 갖고 콜을 잘 타느냐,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연계의 중요성. 빠방. 아, 여기가 팔공산 자락이다 보니까 공기가 참네요.
봉무동 먹자골목 그냥 심심해가 안에 쑥 들어와 봤는데 들어오는 중에 바로 앞에서 떴어요. 응? 북구, 아, 북구 옥산로가 어디지? 아니, 북구 옥산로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고성동, 얏! 오늘 뭐 많이 연해요. 고성동 먹자 골목 바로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고성동 먹자 골목 쪽이죠. 여기서 세 번째 콜 연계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고편을 말씀드렸듯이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요, 일단 피해 금액을 간략하게 말하면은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어, 피해 인원은 음, 실질적으로 백 단위의 금액은 세 명, 전체적으로 농락당한 인원은 스무 명 정도가 됩니다. 거기에 대한 영상을 아주 면밀히, 어, 라온이! 어, 아닌데. 아닙니다. 아, 맞는데 제가 찍었는 거 아니에요.
어, 형님.
여기서 뭐하노? <laughs> 여기서 뭐하는데?
형님, 여기 지금 한 시간 죽고 있어요.
한 시간이나?
예.
어, 저희 다른 째리님 여기서 한 시간 기다렸다는데 제가 먼저 가고 괜히 미안하네요. 만촌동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걸 이동할게요. 금액과 이런 거를 말을 안 하더라도 와, 사람 정신을 들었다 놨다 하는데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걸로 행동으로 살 수 있다는 게 깜짝 놀랄 겁니다. 본편에 보시면은 제가 세세히 자세하게 스샷 첨부해 갖고 다 넣어 놓을게요. 본편 아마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렇게 하면 한 며칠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뭔가 조심스럽게 달아야 되는 문제고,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달아야 되기 때문에, 영상 자체를 좀 디테일하게 달아야 하기 때문에 한번 나중에 본편 한번 보도록 하십시오. 만촌동에 왔습니다. 어중간한 데로 떨어졌어요. 만촌 네거리 가깝고, 여기 동대구 먹자도 뭐 가면 가깝고요. 동촌유원지도 갈 수 있고요. 조금 더 간다 하면 범어 네거리까지도 갈 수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군산업부 정문으로 떨어졌습니다. 어중간합니다. 어허, 사랑이 꽃피는 마을이구만.
동대구 먹자 라인 좋아하진 않지만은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합니다. 아, 범어도 가는 완전 쌩삥콜. 죄송합니다. <laughs> 점수에 눈이 멀어서, 점수에 눈이 멀어서 죄송합니다. 가는 중에 바로 잡긴 했다만 범어동으로 갈게요.
좌회전 가는 좌회전 받자마자 끝에서
아이고 삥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틀었다 말았다, 오른쪽으로 틀었다 왼쪽으로 틀었다. 아, 요 골목까지 들어오는데 와리가리 많이 하네요. 이동합니다. 어? 신천시장 바로 앞이네요. <laughs> 에이, 길치. 대봉동에서 출발하는 콜 성남시 맞나요? 하여튼 십오만 몇천 포인트였는데 딱 눌렀는데 사라지고 다른 게 띡 찍혀버렸네요. 그리고 서울은 갈락 했는데 가줄락 했는데 갈 수 있는데, 아, 이런 시간인데 그냥 퇴근하랍니다 오늘은. 아, 예고편 얘기하다가 막 열받아 갖고 <laughs> 많이 이런 시간인데 퇴근합니다. 집 앞입니다. 집 인근의 푸르지오 아파트에 도착했어요. 저는 여기서 국밥에 소주 한잔 먹고 가야겠습니다. 어, 예고편을 찍다 보니까 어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정신과에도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왔어요. 그걸 몇 개월 동안 그렇게 당하고 있었으니까 이젠 정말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생기면 안 될 것 같고요. 방지 차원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저처럼 어리숙하게 안 당했으면 싶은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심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알려야 될 건 알려야 되고 처리할 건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이런 퇴근을 하지만은 때림들 꿀꿀 타시고 퇴근까지 안전귀가 하시기 바랍니다. 퇴근합니다. 꼬박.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계산요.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 정답게도 부둥켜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결돌아, 수고했다.
어떻게 지냈니? 음, 음.